뽑아줄 수가 있습니다. 관리 방식이 만약 렌탈인 것만 자기 필요한데 굳이 이렇게 다 나올 필요는 없죠. 그래서 관리 방식이, 그렇죠? 렌탈인 것만 주문량이, 그렇죠? 이번에 최대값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합계도 해봤고 평균도 해봤으니까 이번에 최대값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요. 데이터 가셔서요. 통합 누르십니다. 여기 뭐가 있, 겠죠? 그럼 여기서 지워주시고요. 관리 방식부터 해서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밑으로 누르시고 여기 오른쪽으로 네 번 방향키 이동해 주셔서 확인 누르시면 지금 합계가 나옵니다. 합계가 나오고요. 제가 지금 합계로 그냥 했기 때문이죠. 여기 통합 다시 누르시고요. 이번에 최대값으로 할 겁니다. 얘를 지워주시고요. 네. 관리 방식부터 해서 컨트롤 시프트 맨 아래 누르시고 오른쪽으로 네 번 이동하셔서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확인하시면 최대값, 렌탈의 가장 큰 주문량은 그렇죠, 이백인가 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